아, 안녕하세요. 아, 베이직 코인이 아침부터 어제 지지를 잘 해줬어요. 그래서 지금 사실 좀 욕심이 나서 이제 이 정도 먹고서 팔까 생각 중인데, 차트로 보니까 어마어마하죠. 다른 거보다 지금 한 시간 봉에서 이미 지금 여기가 볼밴인데 볼밴 상단이에요. 볼밴 상단에서 훨씬 위에 웃돌고 있고, 그 다음에 제가 보통 탈출을 볼 땐 삼 분봉을 보는데 그 알에스아이가 보면 하락 divergence가 생겼죠. 엠에이씨디는 아직 괜찮은 것 같은데, 아, 데크, 데크가 진행 중이고 알에스아이가 divergence가 생겨서 어, 저는 이 정도에서 만족하고 정리하겠습니다. 뭐 그러니까 분할 매도하는 방법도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크게 한번 물렸잖아요. 아, 육 퍼센트 갔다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 갔다가 지금 플러스 사십 퍼센트예요. 지금 살려줄 때, 줄 때 그냥 먹고 나가는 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.